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의 내용은 이재명 정부의 감사원 정말 기가 막힙니다. 서해 피격 사건에 관련해서 군사기밀 누출이라고 지금 그렇게 자기들 멋대로 마음대로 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말 그대로 자기들 멋대로 마음대로 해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지그들이 유출한 것은 군사기밀 아닙니까? 진짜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자들은 대놓고 말 그대로 국정농단을 했다는 것을 그대로 증명하는 꼬라지입니다. 지금 김인애 감사원장 권한대행이 지금 3일 감사원이 과거 문재인 정부의 고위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정치감사, 무리한 감사였다라고 합니다. 또 문재인은 감사원의 서면 조사에 관련해서 무리하다, 불쾌하다 이렇게 짓거렸지 않습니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지는 과거 민주당 대표였을 때 얼마나 후한무치한 발언을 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기를 조사하니까 무리하다, 불쾌하다라고 했던 서해 피격 사건. 근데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운영쇄신 TF라고 물론 느닷없는 무슨 기구 하나 만들어가지고 자기들 입맛대로 멋대로 맘대로 군사기밀 유출이라고 이렇게 씨부립니다. 이게 여러분들 맞는 겁니까? 자기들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에서 유출했던 그 많은 그 내용들 말 그대로 허위 조작해서 했던 거에 관련해서는 문제를 삼지도 않고 지금 정상적인 감사에 관련해서 자기들이 어떻게 이것을 군사기밀이라고 판단합니까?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실질적으로 군사기밀 누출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 그렇게 없습니다. 근데 그냥 이것을 쉽게 덮어버리려고 군사기밀 누출이라고 해서 이게 거론되지 않게 하려고 이런 짓거리를 합니다. 이재명 정권은 정말 이러면 반드시 빨리 정권 퇴진이 돼서 이 부분에 관련해서도 만약에 조작과 선동을 했다면 우리가 강력한 처벌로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이자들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지그 동생과 지그 조카가 만약에 이런 사건이 났다면 이딴 식의 짓거리를 할 수 있단 말입니까? 후한무치한 짓거리 감사원 멈추시기 바랍니다.